You make me feel oh so warm. You see me, I am in love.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Dancing in my living room. Every time I think of you, shake my hips to a good tune. I will always be your fool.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You make me feel just like me. Don't need to change anything. I feel myself all the time. I know myself all the time. You make me feel oh so fine. I am yours and you are mine. Work well independently. Know your soul's always with me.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소품은 요걸 아니면
And it feels so nice, like sugar
안녕.
and spice. And I'm gonna love you so big, gonna sing it twice.
어.
I love you, I love you.
세야, 저기 갈까?
인생은 아예
<laughs>
쓰실
Oh my god.
요건 치미추리라는 건데 남미에서 쌈장처럼 먹는 거예요. 깻잎 페스토로 생각하시면 되고 고기에 조금씩 곁들여 드셔보세요.
네. 이게 아니라고?
노래, 노래 들리네.
이게 살짝 설명드리자면 네. 어, 저희 어저께 핸드 드립 원두가 sold out 나서 지금 가지러 가셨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일한 지 삼 일밖에 안 돼서 진짜 죄송한 말씀인데 스팀을 못 쳐요, 제가.
네.
그래서 따뜻한 음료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어. 아, 햇빛 있었으면 개 예뻤겠다.
갈색은 좀 색이 또 약간씩 다르다.
얘는 뭔데 계란 놔두는 거?
그래서 예쁘다.
진짜.
귀엽다.
아, 진짜요?
비벼볼게요. 동생들은 지금 쇼핑에 무아지경이에요.
해동 맛.
사이즈 귀여워. 이게 뭐야, 라떼?
바닐라 라떼.
아, 맛있겠네. 아.
아, 건너편에.
맞다. 저희 우동사리가 왜냐면 곱창이니까 덜 익으면 배 아플 수도 있잖아.
아. 그 와중에 어묵까지 사고. <laughs> 갑니다. 이번 뮤즈 제품이에요. 이거 작년에 제가 사려고 했는데 놓쳐서 못 샀거든요. 딱 베이지로 받았고 이것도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예쁘게 입어서 사진 찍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우스탕까지.
오! 귀여워.
네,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운 좋게 자리를 잡았어요.
아니 컵 너무 작지 않아? 컵 할 바 이거 하지. 먹어보고 갈게 그럼.
진짜 맛있는데 먹어봐.
이원일 셰프 맛집이래.
길어라.
이거? 아, 진짜? 오픈.
줄 진짜 길어.
응. 어.
여보세요? 카톡이 안 터져. 아홉 시, 아홉 시.
샐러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야채를 씻어두고 양파는 이렇게 물에 담궈둡니다.
반 스푼.
<laughs> 감으로 녹은 거예요. 맞지?
다진 마늘 가득 한 스푼. 좀 더 넣어줘야 되겠다. 칠리 소스 세 스푼 끝. 소스, 스위트콘 세 숟갈.
전날에 남편이 식빵 크러스트 만들어 놔가지고 이것도 넣을 거예요.
음. 양념을 배게 한 다음에 어.
오케이 구글, 커튼 닫아줘.
너무 납작하게 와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거든요. 근데 여기 설명서에 보니까 세 시간 후에는 수분을 머금고 탱탱하게 부풀어 오른다 하네요. 이렇게 지금 두 군데로 나눠가지고 하나는 안방에 두려고 샀는데 두세 시간 후에 요 납작한 게 어떻게 될지.
어, 저희 샐러드 스파게티 한 개 더 나오니까 이걸 널 쪽에 놔둘까? 이걸 가로로 돌리고.
됐다. 응.
어, 내 진짜 한번만해.
응.
립밤이 바르니까 진짜 좋다.
응.
발랐을 때 발색이랑 완전 달라.
얼굴 더 아예
어, 립밤 안 바르고 하면 진짜 완전 매트.
음, 이 색도 괜찮다.
그리고 홍진영 선배님도 예쁘신 분이잖아.
귀엽죠? 둘이서 그냥 조촐하게 파티할 거라 가지고 미니 사이즈로 주문했고 그냥 이렇게 birthday 있는 걸로 주문했어요.
를 제외하면 나머지 두 선수는 썩 그렇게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김인별 선수는 거의
스토리를 올려라.
어, 왕관 안 써요?
써야지.
왕관까지 써야 되나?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빠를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생일 축하해.